아까 저 코코 새끼 봤죠? 저 새끼가 이준석 똥꼬를 빨고 있는지 김정숙이 똥꼬를 빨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뭔가 기분이 꼴이 상하니까 김건희가 어쩌고 저쩌고 그리고 빈정빈정하면서 낮은 지능수를 보여주는 거겠지. 하니까 김정숙이가 이딴 짓거리 하고 청와대가 이런 뻔뻔한 개소리 싸지른데도 일도 열받지 않는 거야. 졸라 기쁜 거지. 그냥 믿습니다 믿습니다니까. 청와대가 뭐라 그래? 우리 봤죠? 김정숙이 옷이 몇백 벌이야. 그리고 오늘 요런 얘기도 돌았어요. 요거 아까 아우라캉 누나가 보내준 건데 요거 요즘 돌고 있는 찌라시입니다. 김정숙 의류 및 액세서리 구입 내역. 자, 국내 디자이너 맞춤 정장 사백이십팔억, 그리고 국내 디자이너 맞춤 한복 삼백팔십일억, 국내 디자이너 맞춤 여성복 오백칠십구억, 해외 디자이너 맞춤 정장 오백삼십사억, 해외 디자이너 맞춤 여성복 팔백이십사억, 옷값 소개 이천칠백사십육억, 그 반지 구백이십팔억, 팔찌 육백육십칠억, 목걸이 팔백칠십칠억, 브로치 천이십사억, 핸드백 이천사백삼억. 그래서 액세서리가 오천팔백구십구억이다. 그리고 각종 화장품 및 미용비가 삼천십이억이다. 그래서 일조 천육백오십칠억이다. 지금 요거 가지고 요 찌라시가 돌고 있는데 저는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봐. 하고 이거 봐봐. 하마 같은 주모. 사람들이 지금 분노에 치밀고 있는 거야. 어디 병신 같은 것들이 우리 세금 마음대로 뻑가서 먹고 박 전 대통령한테 오만 불알 발광 떨어놓고 미친놈들이 지금은 공개도 하지 않으면서 믿어라 믿어라 사비로 쓴 적 없다. 내 돈 내산. 내가 내 돈 내고 내가 샀는데 뭐가 문제냐. 이 지랄병 떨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것들 다 삶아 죽여야 된다. 삶아 죽어야 된다. 이 년놈들을 똥물에 튀겨 죽여달라. 지금 요런 짤들이 돌아다니고 있는 거지. 하, 진짜 혐오스럽습니다. 더럽다. 엊그제 동영상 공는 돌려보지 않겠습니다. 반지 이렇게 쇽 돌리는 거 제가 어제 방송하면서 보여드렸는데 투표하기 전에 왕반지 있죠? 진주 반지. 진주가 있다만 해. 진주가 커지면 커질수록 가격이 곱하기 에서 제곱으로 늘어난다. 칸데 그거 끼고 사람들 좀 눈에 너무 띄는가 싶으니까 반지를 샥 돌려 꼈어. 내 돈 주고 내가 산 건데 반지는 왜 숨겼나 미친년아. 어? 하고 국정행사 때 지원받은 의상은 기증하거나 반납, 사비 내역 공개할 이유가 없다. 이거 구라입니다. 구라예요. 공개할 이유가 없다. 아니 고위공직자 법에서 요거 털 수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털 수 있어. 하, 지금 요걸 가지고 김어준도 이렇게 빨고 있지. 저 어떻게 청와대랑 김어준 씨발 일개 방송인이랑 씨부린 말이 워딩 일도 틀리지 않고 똑같냐?
김정숙 여사 옷값 사비로 구입했다. 무슨 근거로 공개하라냐? 무슨 근거로 공개하기는 미친놈아. 고위공직자가 횡령을 했을 의혹 있잖아. 의혹이 있으면 조사를 하는 거잖아. 미친 것들아. 너희들이 항상 하는 짓거리가 뭐야? 이 새끼가 항상 하는 짓거리가 뭐예요? 이런 의혹이 있다. 이런 뭐 음모론 말 같지도 않은 거 맨날 쳐 던져놓고, 공무원은 알 권리, 우리 국민들에게 알려줘야 될 의무가 있다. 우리 국민들은 그걸 알 권리가 있다 하면서 맨날 지랄병 떠는 게 이 개새끼 아니야. 칸데 무슨 근거로 공개하냐. 이 새끼가 그러면서 맨날 주장했던 게 뭐야? 박근혜 전 대통령 비아그라 포르노 테이프가 나온다. 막 이딴 더러운 얘기를 싸지르고, 이명박 아들 사저 재테크 이지랄병 떨면서 불알 발광 떨었고, 그리고 최근에 가장 크게 떠들었던 게 오세훈 생태탕 아니었어. 그 까보니까 뭐가 있더나. 다 씨발 그냥 거짓말이지. 안 그래요? 그리고 수연행님, 신발 및 속옷 등 아직 많다고 하네요. 그죠? 신발은 아무도 계산을 안 했어. 명장들한테 신발도 다 지었더만. 속옷도 뭐 쳐입었을 것 같아. 기조. 그리고 우리 러브미 왔네. 러브미 안녕. 찌커님, 십 년 튀기자. 아, 조금씩 조금씩 튀겼으면 좋겠어. 여기 살짝 마탱이 가게 한 다음에 다시 여기 치료한 도중에 여기 또 튀기고, 여기 튀기고, 여기 또 낫는 도중에 발 튀기고, 발 튀긴 도중에 또 여기 났으면 여기 튀기고, 그리고 손발이 다 병신이 됐어. 그러면은 여기 좀 났을 때까지 등껍질 조금씩 조금씩 벗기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졸라 고운 사포로 딸가 없어질 때까지 갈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러브미 사비 재벌이야. 계좌 조사해야지 그럼. 그러니까. 그리고 여정지민님, 사비라고 재산이 얼마인지 공개라. 거짓말이 생활이지만 지나치다. 국민은 똑똑하다. 맞습니다. 그리고 낭만누님, 지금 죄뜨리에 이슈되고 있는데 문씨가 조국 끼고 조국 처남이랑 배 띄워서 북이랑 소통하면서도 돈질한 건 일조가 넘고 사이놈 돈 문제도 훨씬 크다고. 예. 저거 타이 이스타 항공 거기서 칠천억 정도 뿅 사라졌다는데 사이와 함께 그 내용도 한번 까봐야 됩니다. 하고 저 머리털 다 뜯고 싶다. 아, 사람들 전부 다 부악하고 있어. 그리고 유민님, 김정숙 피부과도 엄청 갔을 듯. 저도 방송하면서 그 얘기했습니다. 김정숙이 아마도 성형수술 졸라게 했을 거다. 얼굴 처음에 예전에 그 대선 운동할 때랑 지금이랑 얼굴이 틀리다니까. 그리고 빵빵이 얼마나 쑤셔 넣어놨는지 초창기 화장 안 하고 청와대 들어가기 전에 얼굴 볼까요? 짠! 자글자글해. 이 얼굴이 지금 졸라 방글방글 동글동글해졌잖아. 콩기름 얼마나 씹어 얼굴에 쳐넣은 거야 빵빵하게. 저기 누구야 그 아줌마, 선풍기 아줌마. 가만히 있으면은 이거 안 해야지 안 해야지 하면서 가만히 있으면은 환청이 들린다 하잖아. 콩기름을 넣어, 콩기름을 넣어. 지금 인연이 그 정도라니까. 도대체 얼마나 빵빵이 쳐맞은 거야 이마. 그리고 팔자주름, 그리고 입 주변 밑에 요 역팔자주름 하고 수염도 났네. 그리고 이 피부 뽀샤시하게 뒤집어진 거 봐봐. 도대체 얼마나 뭐 했길래. 안 그래요? 하고 지금 불만가득님, 선풍기 아줌마 비한 좀.
저 비하한 거 아닙니다. 비하한 게 아니라 그 아줌마가 그랬다는데 김정숙도 그런 거 아니냐. 그냥 그 정도지. 이 정도 농담할 수 있지 않나. 제가 그렇다고 선풍기 아줌마 그 개인이 어땠다 저땠다 그리고 그분이 참 어땠다 하면서 막 평가를 한다든지 비방을 한다든지 그런 것이 아니니까 요 정도는 봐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나 그렇게. 자, 가고 저도 죽은 사람 가지고 막 그런 거 하는 거 싫어하는데 불편했다면 죄송해요. 그리고 낭만누님, 문도 보톡스. 그러니까 문장 새끼도 얼굴 얼마나 바뀌었어. 안 그래요? 가고 지민님, 어머 진짜 정숙이 맞아요? 와 말문이 막힌다. 그죠? 그리고 봄봄 누님, 콩기름 넣어서 주름 피면 뭐하나 바로 감옥 갈 건데. 예, 감옥 가면 이제 좀 이게 흡수가 되고 빠지겠지. 아니면 나이 들면 이게 막 흘러서 내려도 간다며. 그래서 나 보고 싶어. <laughs> 아, 맞박주름 다 없어졌음. 그죠? <laughs> 여튼 무슨 근거는 누가 봐도 씨발 졸라게 사치하고 있잖아. 누가 봐도 졸라게 사치하고 있잖아. 하고 지금 옷이 몇 개야 도대체. 누구들도 씨발 옛날에 박 전 대통령 때 개인 돈인지 아닌지 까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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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나댔어. 국민들의 알 권리를 내세워서 말이야. 저그들도 얼마나 지랄병을 떨었냐고. 그때는 씨발 알 권리고 지금은 개인 정보 보호야? 어? 떳떳하면 청와대가 까면 되잖아. 청와대가 안 까니까 씨발 개인 통장 까라는 거 아니야. 그리고 미친놈들아, 지금 사람들이 요구하는 게 김정숙이 계좌 까자 그랬어? 청와대 까자 그랬지? 청와대 까자 그랬지. 씨발 김정숙이 개인 계좌 까자 그랬어? 청와대 특별비 까보란 말이야. 우리 세금이 투입돼서 우리 세금이 소요된 비용을 까보잔 말이지. 무슨 안보 논리 따지고 있는데, 아니 어떻게 정숙이 옷값이 씨발 안 보일 수가 있는 거야. 어떤 군사작전이라든지 국정원에서 쓰이고 수사기관에서 쓰인 것도 아니고 김정숙이 옷 치장한 게 어떻게 국가안보 보안일 수 있냔 말이야. 미친놈아. 안 그래요? 국민들은 지금 열받아가지고 김정숙 여사 옷 최고 백칠십팔 불 네티즌이 직접 나서가지고 청와대 청원까지 올리고, 야 이거 씨발 좀 까봐봐, 뭐하는 짓거리야. 야 이거 누구 돈으로 산 거야? 누구 돈으로 산 거야? 그러면 까 보여주면 되지. 국민들은 열받아가지고 청와대 청원까지 올리고 추가 소송까지 막 집어넣고 있는데 사비로 구입했어. 믿어 이 개돼지 새끼들아. 의심하지 마. 이러면서 덮어버리려고 하는 거야. 하면서 갑자기 뜬금없이 윤석열을 땡겨와서 특활비 백사십칠억부터 공개해라. 윤석열이 더 이상하다. 이러면서 막 몰아가고 있는 거야. 이러면은 머가리 깨진 병신 같은 새끼들이 요런 데 몰려와가지고 야 그럼 윤석열은, 야 그럼 윤석열은 어제 그런 새끼 있었지. 김어준 방송 듣고 온 거야. 머가리 깨진 새끼들. 아니 윤석열이 만약에 특활비를 헤쳐먹었다 치자. 만약에 헤쳐먹었다고 치자고. 치는데 그렇다고 해서 김정숙이가 씨발 옷값을 졸라 사치를 부린 것이 무마가 되냔 말이야. 없는 일이 되냔 말이야. 안 그래요? 저 누구야? 그 새끼 나영이 사건 그 강간했던 애 정신 약간 이상한 애 있잖아요. 조두순이. 조두순이를 갑자기 수사하려고 그러니까 조두순이 친구가 조두순이 마누라가 갑자기 뜬금없이 야 그러면은 유영철이부터 죽여라. 유영철이부터 잡아라. 유영철이부터 죽여라. 아니 유영철이를 죽이면은 씨발 조두순은 깨끗한 사람이 되는 거냐고. 안 그래요?
저 유미님 김어준 말 믿는 사람도 있나? 졸라 많아요. 의외로 졸라 많다. 의외로 졸라게 많다. 어제 실제로 저 말을 제 채널에 와서 어떤 병신 새끼가 하더라니까. 저 깜짝 놀라갖고 야, 이 미친 새끼 하면서 제가 막 뭐라 그랬는데, 여튼 그 특활비조차도 얘기를 좀 하자면은 윤석열 옛날에 검사 검찰총장 날려버리려고 저 새끼들이 특활비 가지고 졸라 시비를 걸었었잖아, 민주당 애들이. 그래서 윤석열이 딱 준비돼 있었죠. 마치 미리 알고 있었다는 듯이 영수증 사본을 다 갖고 있었어. 자료를 다 공개를 했어. 그래서 이 새끼들이 보다가 갑자기 덥덥덥덥 해버린 게, 덮어버린 게 그때 추미애 특별활동비 이야기가 불거져 나오기 시작했거든. 추미애 특별활동비, 추미애가 뭐 했어? 따로 법무부로 출근하지 아니하고 자기 사무실을 따로 얻어서 거기다가 쌍은정이, 박은정이, 임은정이 둘이 불러다 놓고 윤석열 첫날 만날 날리는 국리를 했던 사무실 운영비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야? 얼마나 나온 거야? 그리고 거기 직원들 두지 않았을까? 그 직원들 월급 얼마 줬을까? 임대료는 얼마 나왔으며 인테리어 비용은 얼마 나왔으며 사무실 집기는 얼마 주고 샀을 거야? 그리고 그것이 인가된 집기냐고, 그것이 인가된 특별활동비냐고, 그것도 같이 까자! 이렇게 얘기 나오니까 갑자기 덮어버렸잖아. 갑자기 덮어버렸잖아. 무슨 씨발 특활비가 어디가 이상한데? 어디가 이상한데? 그때 씨발 공개했는데 저그들이 보다 말았잖아, 병신들이. 개소리라니까. 개소리. 그리고 와이엠님 오셨네. 안녕하세요. 뇌물도 상당수 있을 듯요. 어, 졸라 많을 듯요. 졸라 많을 것 같아. 그리고 쩝대가리님, 어, 짭이든 사비든 찐이든 일단 샀다는 그죠. 그리고 낭만누님, 사비 많기도 하겠지. 구석구석 헤쳐먹은 게 얼마나 많겠냐고. 아마 상상을 초월할 것이다. 자, 칸데 지금 뭐 요 얘기도 나왔지. 보석 전문가가 김정숙 까르띠에 아니다. 진짜 문제는 blah blah blah. 진품이 저렇게 조악하지 않다. 모 사품은 원가 천만 선이다. 모 사품은 원가 천만 선이다. 요걸 팔았을 때 얼마였을까? 자, 까르띠에 팬더 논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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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자, 진품이 아니라고 보는 이유는 밑에 이렇게 박혀가지고 애가 있는데 이 새끼는 좀 뭔가 애가 띨빵해 보인다. 애가 멍청해 보인다고. 응? 이렇게 해서 이거는 가짜가 아닐 가능성이 있다. 실제로 안 봐서 백 퍼센트 장담은 못하지만 내가 봤을 땐 진품이 아닌 것 같다. 요거 가지고 대깨문 새끼들이 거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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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파 새끼들이 우파 새끼들이 지금 장난치는 거야. 이거 제이의 논두렁식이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고 있잖아요. 근데 까르띠에 이야기도 보자고. 자, 까르띠에 현재 판매하고 있진 않지만 사진상으로 진위 여부는 알 수 없지만, 그리고 한국 까르띠에 코리아에서는 브로치를 언젠진 밝힐 수는 없지만 현재는 판매하고 있지는 않아. 현재는 판매하고 있지는 않아. 그리고 외국 까르띠에 지점에서 판매되는지는 알 수가 없다. 이거 뭐야? 아니라고 요거 가지고 처음에 애들이 나대자 요 기사가 뒤늦게 나온 거거든. 까르띠에가 가짜라고 얘기했다라고 사람들이 처음에 씨부리는데 아니야. 까르띠에는 모르겠다야. 그냥 모르겠다야. 이 기사를 줄여서 얘기하면 세 가지입니다. 한국에 옛날에는 브로치를 팔았는데 요즘에는 안 판다. 근데 그 시점은 알려줄 수 없어야. 그 시점을 알려줄 수 없어.
그리고 해외에서 저런 상품이 파는지 안 파는지 우리는 확인해 줄 수 없다야. 그러니까 모르겠다야. 하나마나한 얘기로 그냥 말장난 친 거야. 둥그스름하게 그냥 넘어간 거야. 아무것도 얘기를 안 해줬는데 요거 가지고 진짜네 진짜네 까르띠에가 이 물건 없다고 하네 라고 대가리 모자란 새끼들이 제목만 읽고 와서 요거 가지고 씨발 뭐 자존감을 뿜뿜하는데 미쳤나봐. 씨발 옷이 몇 벌인데 반지가 몇 개고 팔찌가 몇 개며 신발이 몇 개고 가방이 몇 개인데 미친 소리 하고 있어. 저게 진짜든 가짜든 뭔 상관이야. 끼고 있는 그 자체가 얼만데 가짜라고 하더라도 여기 보석 전문가 제작하는 사람이 원가가 천만선이라잖아. 원가란 무엇일까? 세공 비용 그리고 기타 등등 보석들이라든지 재료값 얘기하는 거잖아. 하면은 이거를 만약에 어떤 장인이 만들었다? 그러면은 수천만 원 하지 않았을까? 장인이 저 재료로 모사품을 만들었다. 김정숙의 옷들 보면 아시죠? 전부 다 씨발 외국에서 유명한 장인들이 최고의 재료를 엄선해서 만든 것들이더만 전부 다. 그런 김정숙이가 요것도 장인 손을 거쳐서 만들었을 가능성이 졸라 크지 않나요? 근데 씨발 몇 천만 원이 누구 애 이름이야? 안 그래요? 갖고 있는 게 도대체 몇 개냔 말이야. 그리고 지금 전체 전 세계적 국격 제망신, 국격 대망신. 그리고 가영노님 샤넬 옷 어디 기증했나요? 그러니까 그것도 안 밝혀. 그냥 기증했대. 그리고 땡이야 미친놈들이. 그리고 밀크누님이 팔이 퉁퉁 팔이 두 개씩 낀 갔어. 에휴. 그러니까 전혀는 한 개를 껴도 다른 사람 두 배 가격이라니까. 팔이 굵으니까. 보통 여성 팔에 두 배 이상 되니까. 근데 그걸 또 쌍으로 항상 끼고 다니더라고. 그럼 네 배 정도 생각하는 게 맞지. 이것도 보시죠. 이번에 팔찌, 팔찌 몇 개야 도대체? 전부 다 전부 다 뭔가를 끼고 있어. 액세서리 졸라게 좋아하네. 나도 솔직하게 좋아하는데 하, 내가 그래도 씨발 저렇게 막 주렁주렁은 안 달고 다닌다 하고 백이며 반지며 오만상 몇 개야 도대체. 여기 사진만 있는 게 도대체. 어? 그리고 저는 선글라스도 한번 봐봐야 돼. 어떤 거 끼고 다니는지. 반지도 전부 다 옷이랑 깔맞춤 해가지고 몇 개를 끼고 있는 거야. 안 그래요? 아 진짜 씨 징그럽다. 혐오스럽고. 그리고 흑당이 너무 과해요. 진짜 부자들도 저렇게는 안 사요. 재테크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쟤는 그거라니까. 지가 열등감이 졸라게 많은 거야. 열등감이 졸라게 많은 거야. 하니까 어떻게든 자기를 더 뽐내고 싶어서 뭔가 굉장히 화려한 거 막 끼고 막 이렇게 다니는 거지. 그리고 밀크누님 해외 나갔을 때 조디도 가만 안 있어요. 방정맛. 그러니까. 그리고 은숙님 구독자님 왜 모르는지. 어? 뭐를요? 정답 얘기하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까르띠에 해명이 진품이란 소린데 어 저도 그게 의심이 가더라니까. 그리고 보석 전문가라는 사람은 어디서 갖고 온 사람이야? 어느 진영의 사람이야? 저 사람 한 명의 말이 진실이 될 수 있나? 저 사람의 말이 증거가 될 수가 있나? 저것이 마치 증거인 양 진실인 양 애들은 호도를 하고 떠드는데 저 사람 어디에도 진실을 담보하는 근거가 없다.
그리고 까르띠에도 정확하게 가짜라고 얘기한 적이 없어. 확인도 안 해줘. 근데 마치 그것을 사실화해서 이 의혹을 제기하는 국민들이 마치 음모론자, 무슨 진영 논리 미친 사람들처럼 몰아가는 프레임질이다. 여기에 탁현민이가 김정숙 여사가 호랑이 브로치를 차용한 이유는 미친 씨발 개새끼야, 좀 주댕이 좀 닥쳐. 어마어마한 의도가 있었는 바 그것은 인도라는 국가에 대한 배려였다. 그리고 브로치를 착용한 날 여사님은 인도 유학생, 인도 배우, 인도 대사 등과 함께 발리우드 영화 단갈을 관람했다. <laughs> 씨발. 해당 영화에 호랑이가 나오거든. 해당 영화에 호랑이가 나온다고 호랑이 브로치를 낀 것이 졸라게 어마무시한 노림수가 있었다 <laughs> 라고 씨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졸라 웃기잖아요. 어마어마한 의도가 있었다. 그리고 씨발 호랑이 영화에 호랑이 브로치를 차고 온 게 인도라는 국가에 대한 배려였다. 여기에 무릎을 탁 치면서 씨발 어머 그렇구나, 그런 훌륭한 뜻이 있었구나 라고 받아들이는 게 대깨문들 대가리 수준이라니까. 얼마나 수준 낮아, 질 낮아. 아 더러워 씨발. 어, 얼굴 얼굴 땡글땡글해진 거 봐. 하면서 이 새끼들이 뭐라 그래? 그리고 흑당이 저거 부담돼서 못 차고 다니지 관종 아니면. 그지? 브로치라는 것이 막 대빵만한 것이 아니라 그냥 옷, 깃 요런 데가 좀 심심하니까 요쪽에 포인트 상으로 한 개 째매한 거 탁 박아 놓는 거지. 이렇게 대빵만한 씨발 브로치 끼고 다니는 미친놈들이 어딨어. 정신이 살짝 아리까리하거나 좀 이상한 애들이지. 그리고 밀크 누나 반추 백 넘을걸요? 백십 아닐까나 한 덩이 치하잖아요. 백이 제일 큰 거 아님? <laughs> 엑스라지. 그리고 옷보다 싼 브로치는 절대 안 해요. 카니까 포인트인데 그죠? 요걸 가지고 마치 우리를 미친놈으로 몰아가면서 김정숙 브로치가 이억? 논두렁 시계 시즌투 간복이다 이지랄병 떨잖아. 가짜뉴스입니다. 그거 고가품 아닙니다. 시장에서 산 싸구려예요. 족가고 있네 씨발. 영부인이 모조품, 어떤 유명 브랜드의 모조품을 끼고 나온 자체가 졸라 지옥 아니냔 말이야. 그리고 혜경 누나가 이만 원 말도 안 됨. 옷에 구멍 냈는데. 그러니까 미친 거지. 그리고 밀크 누님, 반쭈가 찢어질까 주 백이면 작아 백십쯤 되겠네요. 러브미. <laughs> 아니 나보다 크, 크게 입을 것 같은데? 김정숙 허리 둘레가 삼십이가 넘는단다. 저보다 큰 거잖아. 그럼 반쭈도 당연히 나보다 크겠지. 그리고 팔찌 봅시다. 요것도 얘기 나왔어. 일억 이천만 원짜리 김정숙 다이아몬드 팔찌. 여기 이에 씨발 저 몇천 원짜리 유리로 만든 큐빅이라고 주장하는 거 아니야 저 새끼들은. 지금 사람들은 반지에 주목했지만 이 팔찌가 더 큰 문제다. 일억 이천만 원짜리. 하, 요 진짜 다이아몬드겠지? 진짜 다이아몬드겠지? 요거잖아. 요거잖아. 하, 라운드 다이아몬드 일억 이천사백오십만 원. 일억 이천사백오십만 원.
아 진짜 씨발. 저것도 짝퉁이야. 저 큐빅 씨발 시장에서 몇천 원짜리 해갖고 박아여 여은 이만 원짜리 가짜 팔찌라고 또 우기는 거야? 저 손봐요. 저 진짜 그 뭐지? 갑자기 그거 생각나는데? 잠깐만요. 사람들이 페미 조롱할 때 애들 사진을 많이 쓰잖아요. 애들 손사진. <laughs> 어디 있어? 요거. <laughs> 아, 저 꼴페미들 우리 조롱할 때 요거 갖고 많이 놀리잖아요, 사람들이. 딱 김정숙이가 딱 그, 그 짝인데? 그러니까 씨발 페미니스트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전 페미니스트, 페미니스트 요지랄 하는 거지. 저 김정숙이 아니야? 알고 보면 요 어둠의 꼴페미가 김정숙이었던 거 아니야? 딱 요거랑 똑같이 생겼잖아. 어딨지? 김정숙이 팔이 방금 여기 있다. 김정숙이 팔이랑 똑같지 않냐고. 김정숙이가 손포즈를 딱 요렇게 잡으면 딱 이거지. 이거 김정숙 아니야? 아 진짜 씨. 그리고 유민님이 나이 먹으면 갖고 싶은 것도 없어진다는데 그죠? 칸데 그런 게 있더라. 제가 나이 들면서 주변의 친구들을 보니까 한 사십 줄 가까워 오거나 개인별로 조금씩 틀린데 애들이 나이가 처먹으니까 어렸을 때 어떤 결핍 요런 데다가 눈이 많이 돌아가더만. 왜 어렸을 때 못 살았던 친구들은 어떤 돈에 대한 굉장한 집착을 보이고, 어렸을 때 여자한테 인기 없었던 친구들은 <laughs> 어떻게든 여자들한테 <laughs> 뒤늦게 나이 처먹고 그런데 눈 떠갖고 돌아다니고, 어렸을 때 친구들한테 무시받던 친구들은 친구들한테 어떤 굉장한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액션을 까고 허풍을 떨고, 응? 그러니까 전혀는 졸라게 가난하고 졸라 못생겨서 주변에서 인정받지 못했던 못났던 그런 과거를 지닌 것 아닐까? 그러니까 나이 처먹고 어떻게든 남 눈에 띄고 싶어서, 어떻게든 남 앞에 권력을 행사하고 싶어서, 어떻게든 나를 돋보이고 싶어서 어울리지도 않는 내 발목보다 더 굵은 저 손에다가 일억 이천만 원짜리 다이아몬드 팔찌를 휘감고, 어울리지도 않는 사이즈도 없을 법한 저런 디자이너들의 명품 옷을 몸에다 걸치고 외국 정상들과 사진 찍고 청와대에서 그걸 뽀샵해서 예쁘게 막 샷지를 내서 뿌리고 다닌다. 나대고 싶어서 환장하고. 그리고 혜경이 누나도 지금 똑같은 얘기하네. 어렸을 때 충분히 가졌으면 나이 먹음 아무것도 안 가지고 싶음. 그죠? 저도 그래요. <laughs> 아, 그리고 트리 누나 나이 많으면 귀찮아서 안 하는데. 그죠? 그러니까 병신이라서 그렇다니까. 그리고 꿈도 야무져라 양산을 간다고 광화문에서 끌어내라. 예. 그리고 액세서리 하나만 하자 천박스럽다. 그러니까. 그리고 혜경이 누나 마이클 잭슨은 아동시기 노래만 불러 네버랜드에 아이들과 놀았음. 그걸 아동 성추행이라. 허, 슬퍼 슬퍼. 저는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나이 들수록 자유가 그립다. <laughs> 나이 들수록 자유가 그립다. 저기 아무도 안 보이는데 저기 어디 외딴섬 같은데 큰 집 지어놓고 개 키우고 말 키우고 동물 키우면서 이렇게 살고 싶어요.
그리고 유민누님, 한복 디자인 보니 이상한 옷도 많던데 그럴 수 있겠다. 그죠? 굉장히 화려하고 자기를 드러내고 싶어하는 이런 그거 아닌가. 솔직히 저도 좀 별난 옷을 좋아합니다. 제 옷 보면 좀 얄궂은 거 많거든. 근데 쟤처럼 과하게는 안 해. 그냥 별난 잠바라든지 별난 패턴 있는 잠바 아니면은 포인트로 이제 한두 개 이렇게 가지고 가는 거지. 이 팔찌도 화려하고 반지도 화려하고 목걸이도 화려하고 걸친 옷도 화려하고 신발도 화려하고 가방도 화려하고 이런 게 옷 못 입는 애들 특징이거든. 눈에 띄고 싶어서 환장한 애들. 그리고 브리댕님, 김정숙 내한테 교육 좀 받아야 될 듯. 인생 뭐 있나 대충대충 건성건성 맞습니다. 그리고 윈피님, 안녕하세요. 중국인 개표 반대 입법 발의 찬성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그럼요. 링크 남겨주시면 제가 이따가 한번 다뤄드릴게요. 하고 푸마마누님, 나이 먹으면 귀찮아서 있는 것도 안 차지. 내가 그래요. 그러니까 저도 원래 액세서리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목걸이 지금 집에 가면 막 이만큼 있어. 지금 이거 다시 풀어야 되는데 저 여기 이사 오고 나 목걸이 그거 푸른 적이 없어요. 목걸이가 옷마다 내 막 갈아입고, 저 팔찌도 저 되게 많았어요. 팔찌 그리고 목걸이 막 별거 다 하고 다니는 사람이었는데 어, 한 서른 후반 때부터 다 귀찮더라. 그냥 옷도 안 산 지 오래됐어. <laughs> 러브미 too much 인생. <laughs> 아, 가영님, 어, 가영 누님, 한복 무당이 있는 옷이던데. <laughs> 저 살짝 그, 그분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사실상 청와대 주인이 김정숙이란 게 전부 다 신점을 봐서 이제 국사를 처리하고, 그러다 보니 문장이 맨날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당연한 거 아닐까? 그리고 <laughs> 혜경 누나도 지금 그 얘기하네. 중국에 밉보일까봐 전통 한복 안 입고 복, 중국 복식 플러스 한복 짬뽕 신내림 패션. <laughs> 아, 이쁜이 누나 오셨네. 안녕하세요. 자, 여튼 지금 이 처바른 돈이 얼마냐 이거야. 졸라 궁금하죠? 그래서 내가 이 새끼 재산이 얼마 있는지 아까 우리 여행 누나도 봤고 여행 누나도 봤고 저도 좀 들여다봤다. 자, 저 화장실 일 분만 부뜩 갔다 올게요. 지금 아우 커피 먹어서 그런가? 화장실 왜 이래 급하지? 갔다 올게요. 일 분 다녀왔습니다. <laughs> 웃음소리 오늘 안 들렸죠? 마이크 끄고 갔지? 어, 링크 어디 있어요? 어, 링크 안 보이는데? 그리고 후원도 보냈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예. 링크 꼭 올려주십시오. 아니면 그 주소라도, 아니 그 뭐냐 문구라도 알려주십시오. 제가 찾아갖고 올려드릴게. 하고 이쁜이 누나 이 시간에 술방 아니니까 좀 낯설기도 한데 역시 재밌어요. 이야 재밌다니까 너무 기분 좋네요. 정숙이 사진 보는 건 싫지만. 그리고 밀크 누나 배고파서 빵 훔치다 감옥 신세 다 정숙이 때문이야. 그 혜경 누나 근데 문장은 쇼다리인데 왜 바지 장을 자꾸 안 맞추고 길게 입죠? 기장 길어서 밑단 쭈글쭈글. 정작 대통령은 막 입나요? <laughs> 그리고 트리 누나 문통이 오다리라서 그리 힘든요. <laughs> 네. 그리고 어 혜경 누나 어머 술방 아니에요? <laughs> 술방 아닙니다.
<laughs> 아, 자, 오늘 저 체육관 갔다 온 날이라고 저 서울 넘어갔다가 오늘하고 방송 시간이 매주 화요일은 늦어요. 그래서 그래서 뭐 이렇게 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또 근데 확실히 방송하다 보니까 정, 좀 생기가 다시 도네. 아우 시작할 때 죽을 것 같던데. <laughs> 아, 혜경 누나 괜찮아요. 평소 반응도 평소 방송도 뭐 큰 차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저 처음 만나면 그 얘기하잖아. 저기 분명히 낮에 아무렇지도 않게 처음 딱 만났는데 만나자마자 내 몇 마디 하면 혹시 술 먹고 왔어요? 혹시 술 먹고 왔어요? 이렇게 물어보잖아. 요 한 게 이제 좀 빠진 컨셉이라서. 그래서 또 반대로 술 먹고 술 취해도 사람들이 모른다. 평소에 <laughs> 평소에 살짝 마탱이 가보이니까 술 먹고 마탱이 가도 사람들이 잘 몰라. <laughs> 제가 좀 그렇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러브미 문재인 국정농단 탄핵시켜야 됨. 그죠? 이런 게 국정농단이지. 이 개새끼 지금 윤석열 후보에게 제대로 인계해주지 않는 이 자체도 국정농단입니다. 윈피님 그 올렸는데요. 링크가 지금 어디 있어? 잠깐만요. 한번 봐보자. 이게 링크 잘린 것 같아. 제가 자른 게 아니라 저기 구글 에이아이가 가끔씩 여러분들 말하는 거 보면은 여긴 안 뜨고 여긴 뜨고 막 이렇게 되거든요. 여긴 뭐냐? 요쪽 요쪽 창에다가 제가 이제 <laughs> 뭐고 유튜브 채팅창을 올려놓고 요로 보고 하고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화면상에 올라오는 유튜브 채팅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고 혜경 누나 코로나 걸리셨구나. 아이고 몸조리 잘하세요. 그리고 윈피님 그래서 하여튼 그 댓글이 잘린 것 같아. 구글에서 하니까 한글로 한글로 제목 쳐주세요. 제가 검색해갖고 보여드릴게. 방송 끝날 때. 하고 그리고 브리딩님 한 달 전 오미크론 걸리니까 입맛이 없어짐. 다이어트 됨. 아우 좋네요. 하고 유민님 눈팅만 한참 하다 오늘 댓글은 처음 달 처음 담 목소리 구수하니 좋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혜경 누나 문장은 어제 집 팔려다가 안 팔려서 열받음. <laughs> 자, 여튼 이 미친 짓거리 하는데 돈이 도대체 얼마나 들어갔을까? 돈이 얼마나 많길래 내 돈 내 산 이지랄병 떨까? 내 돈 갖고 내가 샀다. 너희들이 알 필요 없잖아. 지금 이 논리인데 문재양 재산 신고가 얼마였느냐? 이십억 칠천만 원이야. 일 년 사이에 씨발 김정숙이가 저렇게 사치를 부리는데 일 년 사이에 오히려 일억 이천만 원이 더 늘었어. 일억 이천만 원이 더 늘었어. 하고 이천십칠 년도 재산 신고에서는 얼마였느냐? 그때는 십칠억이었단 말이야. 어떻게 씨발 대통령이 되고 매년 일억 얼마씩 늘어나냔 말이지 재산이. 졸라 웃기잖아요. 응? 샤론 누나 오셨네. 안녕하세요. 밤도깨비들 모이셨군요. 이 도깨비 나라. 이상하고 신비로운 도깨비 나라. 깔롱튜브 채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그리고 좌빨들은 뇌정지. 도대체 산수조차 못함. 그러니까 혜경이 누나 혹시 반주 한잔하고 계신가요? 그리고 그리고 유민님 옷 몇 벌 값도 안 되겠다 재산이. 그죠?
아니 아니 오지는 못하리라. 창문을 닫혀도 스며드는 달빛 마음을 달래도 파고드는 사랑 사랑이 달빛이냐 달빛.